자, 토마토시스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오늘 토마토시스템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확대가 되고도 있습니다. 아, 최근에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잇따라 나와주고도 있죠. 특히 대선을 맞이해서 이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부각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어, 더불어민주당의 에이아이 변호사와 에이아이 홈 닥터, 즉 원격 의료에 대한 합법화 등 중소벤처 칠 대 정책 과제를 발표했죠. 어, 따라서 관련주들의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와 같이 국내에서 다시금 에이아이 원격 의료의 합법화가 핵심 정책으로 이 대선과 관련해서 부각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아, 이런 가운데 토마토 시스템이 미국 현지에서 운영 중에 있는 원격 응급의료센터 에스유씨씨가 미국 보험청의 전격적인 승인을 받은 이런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관련주로 부각이 되는 가운데 상승이 시도되고 있죠. 어, 특히 지난번 상승 과정에서는 이 퓨리오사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게 됐는데, 이 토마토 시스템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퓨리오사 에이아이 투자를 단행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도 하죠. 그래서 퓨리오사 관련 테마주기도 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와 함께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 다각화라든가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해서 엑스알 기반 헬스케어 솔루션 티온의 인수를 단행하는 등 에이아이 기술 개발과 함께 신성장 동력들을 계속해서 확보를 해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들이 긍정적인데, 오늘 캔들상으로 보면 변동성이 상당히 컸어요. 김사부도 오늘 그 토마토 시스템 시초가로 공략을 해서 한 십 퍼센트 일단 차익을 챙겼는데 끝난 것은 아닙니다만은 이 시초가 공략 주방은 매일 당일, 아, 매도를 하기 때문에 일단 이거 생겼습니다만은 추세 자체는 토마토 시스템 아직까지도 살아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캔들의 모습을 볼 때 장중 한때 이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죠. 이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다가 현재는 십 퍼센트 정도로 상승 탄력이 크게 둔화되고 있는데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죠. 그만큼 단기적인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들도 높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승 기조 자체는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이번 상승 목표치 얼마로 잡고 대응을 할 것인지, 또 앞으로 실시간 대응 전략들은 어떻게 수립을 해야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김사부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힘이 되겠습니다. 아, 사실 뭐 최근 시장이 부분적인 반등을 시도하기도 했었습니다만은 아, 우리 시장 미국 증시의 급락과 함께 충격을 받았죠. 따라서 우리 시청자들 계좌가 단기간에 좀 손실을 입었지 않겠는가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이에 따라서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의 계좌 회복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도 있죠. 바로 시초가 공략주 방인데요. 이게 김사부가 완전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번에도 이 토마토 시스템 분석을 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당시에 참여하셨던 분들 어, 원금 손실을 모두 복구하고 현재 수익 중에 있죠. 시초가방 식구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지난 삼월 달에는 매주 상한가 종목이 하나에서 두 개씩 나왔어요. 그래서 한 일곱 개 정도 삼월 달에 상한가 종목이 나왔는데 사월 들어서는 이제 절반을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십육 일이니까. 그런데 사월 달에는 벌써 상한가 종목이 여덟 개나 나왔습니다. 한 번씩 나오면 상한가 종목이 쏟아져 나와요. 지난 칠 일이었죠. 칠 일 지수가 오 퍼센트 급락하는 상황에서도 상한가 종목 세 개 뽑아드렸죠. 그리고 십일 일에도 역시 보시면 펩트론, 현대힘스, 온코크로스 이렇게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 다 상한가 들어갔잖아요. 현대힘스 상한가 진입. 펩트론 좀 빨리 팔긴 했는데 십사 퍼센트 이걸 챙겨드렸습니다만은 결국에 펩트론 상한가 당시 진입을 하면서, 어, 최고치를 갱신했죠. 그리고 온코크로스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인데 만 천 원부터 상한가 만 천사백이십 원까지 매도를 하자 했는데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죠. 이렇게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덟 개 종목이나 상한가 진입을 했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역시 뭐 동양철관이라든가 노바텍이라든가 토마토 시스템을 해드렸는데 이미 매도가 완료가 됐죠. 토마토 시스템 십 퍼센트, 동양철관 십오 퍼센트, 노바텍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이유, 일단 그만큼 적중률이 아주 높고 수익들이 높았기 때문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현재 계좌가 좀 손실 상태에 있는 분들, 이 계좌 복구 프로젝트 빨리 가담을 하시면 순서대로 수익률의 크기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앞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거 신청들을 빨리 해서 들어오셔야 더 좋은 종목들 받아서 수익들이 빨리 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 입장 방법부터 일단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리고 나서 토마토 시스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죠. 일단 김사부 시초가 공략주방의 입장 방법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면 링크를 두 개 올려놨다고 했었죠. 첫 번째 링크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정말 주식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 아, 정말 잠에, 밤에 잠이 안 오, 안 온다. 이런 정도로 고민스러우신 분들은 첫 번째 링크를 누르면 이런 양식이 있는데 양식을 채워주시면 돼요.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 특히나 보유 종목명이라든가 매수 가격, 비중, 투자 성향 이런 것들을 자세히 적어주시면 주실수록 좋습니다. 김사부가 과거 방송 때 수없는 종목 진단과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드렸어요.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릴 것이고, 특히 물려있는 종목이 크다라면 탈출할 수 있는 대안까지도 만들어서 고민을 좀 완벽하게 해결을 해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물려있는 건 크지 않은데 시장이 너무 어렵다 하지만 일단 위기 뒤에는 반드시 또 찬스가 오죠. 그래서 김사부와 함께 올해 시드머니를 가지고 종잣돈을 가지고 아주 크게 좀 불려보고 싶다, 이런 야망, 열정 이런 부분들이 있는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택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투자 수익을 원하는 분들만 입장을 해주시면 되는데 두 가지 중에 편한 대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초가방 최근에 일단 확인을 직접 시켜드리겠습니다만은 손절을 본 종목들이 최근에 없어요. 거의 퍼펙트하게 진행이 됩니다. 계속 익절을 시켜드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초가방 식구들이 종목 선정의 비법 좀 가르쳐달라. 어떻게 종목 선정해야 그렇게 수익도 크고 적중률도 높느냐, 이렇게 일단 말씀을 하셔서 이 종목들을 선정하는 방법, 김사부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데이트레이딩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립니다. 이거 잘 들으시고 실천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고수로 탈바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잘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본격적으로 토마토 시스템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토마토 시스템의 경우에 올해 기존의 본업에서 좀 성장을 일단 확인해 나갈 수가 있지 않겠나 보여지는데, 일단 글로컬 삼공을 통한 대학 통합 프로젝트가 작년에 좀 지연이 되긴 했지만 올해부터 확대됨에 따라서 대학 프로젝트가 네 개 정도가 진행이 될 것이고, 이런 부분들은 실적 상승에 기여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난해 십일월 달이었죠. 양해각서를 체결한 보건복지부 사회보장정보원과 개발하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소스코드 자동화는 올해 상반기 중에 어느 정도 좀 손을 보이지 않겠는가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실제 정부 산하 관련 웹페이지라든가 하이브리드 앱의 개수가 천여 개가 넘는다는 점을 감안할 때 확장성이 상당히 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아이 솔루션 사업은 라이선스 매출이 확대될 수 있다는 점에서 성장성이 큰 폭으로 어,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실적 측면에서 보면은 올해 매출은 지난해 이백십육억이었는데 한 이백구십억에서 삼백억 정도 가까이로 회복 예상이 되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해 적자 폭이 한 삼십사억 정도였는데 올해 적자 폭이 대폭적으로 축소가 되거나 아니면 소폭의 흑자 전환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그 해가 될 것이다. 즉 turnaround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반을 갖추게 될 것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겠죠. 수급 측면에서 보면 어제 외국인들이 대거 매수를 했다가 오늘 상승을 틈타서 또 매도를 하고 있죠. 하지만 외국인들 매수 매도가 지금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매도에 큰 의미를 부여할 정도는 아닌데, 일단 그러면은 오늘 윗꼬리가 이렇게 길고 달리고 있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한 번쯤 또 어느 정도 조정이 예상이 되고도 있죠. 그리고 어, 지난번 이번 저점만 하더라도 이, 이 최근에 저점, 저점이 사천칠백 원대였는데 오늘 팔천오백 원까지 며칠 만에 일주일 사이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정은 불가피한 상황에 있죠. 그러면 과연 지지 라인들은 어디서 형성이 될 것인가 관건인데, 과거에 장선으로 작용했던 자리가 있죠. 이게 이제 한 육천오백 원대에서 육천 한, 어, 한 칠백 원대 정도 되겠네요. 육천칠백 원대에서 조금 높게 보면 칠천 원대 정도 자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육천칠백 원에서 칠천 원대 사이를 추구를 해서는 어느 정도 지지가 형성이 될 수 있는 자리다. 이 아래는 최대 매물대를 돌파한 상태였기 때문에 일단 시장이 망가지지 않는다라면은 이런 가격대 라인에서 또다시 지지가 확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이 되네요. 그러면 이런 지지선 확보를 하고 재상승을 시도할 경우에 기본적으로 이전 아, 고점이죠. 구천 원대에서 만 원대까지 상승을 파동을 한 번쯤 기다려 볼 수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구천 원에서 만 원대까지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인 랠리가 나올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끝났다라고 보게 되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퓨리오사 이런 모멘텀도 있겠고, 그리고 또 에이아이와 관련된 부분이고 지분 투자를 해서, 그리고 또 일단 그 원격 의료에 대한 그런 부분들도 역시 모멘텀들로 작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복합 테마주로서 한 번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 것이다. 다만 현재는 완급들을 조절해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선을 확인하고 눌림목을 이용을 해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 그리고 또 정확하게 어디서 매도를 할지 이 타이밍을 잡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또는 어디서 매도를 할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너무나 많죠. 내가 사면 고점이야, 또 내가 팔면 바닥이야, 이렇게 하소연하는 분들이 아주 많은데 이런 분들 하소연하지 마시고 이제 김사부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김사부 상단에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에 사이공칠에 일사칠일로 일이라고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실시간이죠. 이런 지지선이 여기서 될지 여기서 될지 이제 앞으로 실시간으로 지켜봐야 되겠는데, 실시간으로 지지가 확인이 되고 재상승을 시도할 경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한 천만 주씩, 최소 거래량이 오백만 주 이상은 돼야 돼요. 이렇게 거래량이 죽으면 안 됩니다. 이런 거래량이 수반이 되는 한은 추세가 살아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정확하게 매수 타점 앞으로 조정을 받을 때 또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 실시간으로 잡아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을 아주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런 김사부의 정확한 매도 타점, 매수 타점을 받아서 수익을 크게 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엔 김사부 개인 번호로 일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초가방 퍼펙트하게 운영이 되고 있다고 했는데 실제로 한번 보죠. 우리 시초가방을 아시다시피 뭐 시황 이런 거 없어요. 정보 같은 것도 없어요. 오로지 종목 추천, 그리고 오전 중에 대부분 매도. 이 매수 매도가 끝이죠. 주식 투자에서 그래야 수익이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정보고 뭐고 이런 것들 필요 없고, 사실 정확한 종목을 줘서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올리면 되는 것인데 우리 시초가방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기 아주 편하잖아요. 그래서 사월 사일 보시면 실리콘투, 유라클 이렇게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 두 종목에서 최대한 많아봐야 세 종목이에요. 그 이상 추천하지도 않습니다. 압축을 해서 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 이렇게 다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일체의 수정이나 조정 같은 것이 없이 일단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건데, 실리콘투 유라클 사월 사일 해드렸죠. 근데 실리콘투 팔 퍼센트, 유라클 상한가 진입 이십이 퍼센트 이익 챙기자. 당일 매수에 당일 승부, 수천, 아, 시초가 매수를 해서 대부분 당일 승부를 하기 때문에 일단 단가 들어가도 다음날 뭐 도른다 하더라도 일단 또 매도하고 다음날 또다시 재매수를 할지언정 일단 이걸 챙깁니다. 그래야 미국 증시가 폭락을 하든 또 우리 시장에 동반 하락을 하든 그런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는 것이죠. 상황에 맞는 것들을 잘 선택을 해서 매일매일 공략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사월 칠일 상한가 세 종목 들어갔다 말씀을 드렸죠. 꿈비, 유라테크, 평화홀딩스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 사월 사일 날 윤 대통령 전 대통령이 됐습니다만은 탄핵이 인용이 되고 사월 사일 날 정책주들 막 급등을 했죠. 인맥 관련주들은 그전부터 급등을 했지만 그래서 정책주들 한번 또 소개를 드렸는데 역시나 이들 세 종목 모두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유라테크 상한가, 평화홀딩스 상한가, 그리고 또 꿈비 상한가 이들 다 챙겨드렸잖아요. 그리고 이때는 사월 팔일은 프롬파스트, 유라테크 해드렸는데 세종시 테마죠. 프롬파스트 십오 퍼센트, 유라테크 이십 퍼센트. 그리고, 어, 구일에는 유니온, 대화제약, 신라섬 해드렸는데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항상 품절주, 신라제약 말씀을 드렸죠. 지난 삼월 삼십일일에도 소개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유니온 구 퍼센트, 신라섬유 십칠 퍼센트, 대화제약 십 퍼센트 이렇게 이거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일에는 동양철관, 꿈비, 아이스크림 에도 해드렸는데 일단 동양철관 십이 퍼센트, 아이스크림 에도 상한가 진입 십구 퍼센트, 그리고 꿈비 구 퍼센트 해드렸죠. 이렇게 계속 수익이 납니다. 보나 마나. 오늘도 역시 이렇게 세 종목 소개를 해서, 어, 세 개, 세 종목 모두 이걸 챙겨드렸습니다. 일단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빠르게 원금을 회복을 하고 계좌가 플러스가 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일단 빠르게 복구를 하고 싶다. 나도 돈 좀 벌고 싶다. 이런 분들 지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시초가 공략 주방 입장 방법 다시 말씀을 드리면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서 두 개의 링크 중에 자신에게 맞는 것을, 어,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된다고 했죠. 그런데 앞에서 제가 이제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느냐 이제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할 겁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대로 하면 여러분들도 고수가 됩니다. 근데 쉽지 않아요. 노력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일단 김사부가 대부분 오전 중에 매도가 완료가 되잖아요. 오늘도 지금 몇 시에 됐나요? 열한, 열한 시 정도에 매도가 다 완료됐죠. 노바텍까지. 그래서 오후 되면 준비를 합니다. 새로운 종목을 찾을 준비. 즉 내일, 오늘 매매가 아니라 내일 매매를 할 종목을 오늘 오후에 한다는 거죠. 대부분 뭐 세 시 삼십 분 장 마감 이후에 하기도 하고 일단 자, 어, 오후 들어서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뭘 하냐면 일단 일 퍼센트 정도로 종목을 압축을 하는 과정을 합니다. 어떻게 압축을 하느냐? 주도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찾아내는 것이죠. 어떻게 찾아내냐면 그날 나온 공시, 뉴스는 종목별로 모두 체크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슈나 모멘텀이 되는 것들을 골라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거 많잖아요. 계속해서 보면 이슈들 전해지잖아요. 며칠 전에 그제였나요? 어, 퓨리오사 이재명 씨 방문한다 그랬죠. 그런데 뭐 관련주들 하면 되잖아요. 안 올랐던 관련주들, 또 맥점 있는 관련주들. 그래서 그날 해드렸던 게 뭐였었던가요? 그제 해드렸던 게 역시 솔트룩스 해드렸죠. 솔트룩스 사월 십사일이었잖아요. 솔트룩스에서 역시 수익들을 크게 냈죠. 십칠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또다시 그 희토류에 대한 부분들, 트럼프가 희토류 관련주에 대한 뭐, 뭐 어쨌든 뭐 이백삼십이조 원을 들먹으면서 조사를 하라 했다고 해서 희토류 관련주 중에서 노바텍을 해드렸었죠. 노바텍 결국에 어떻습니까? 이십 퍼센트 수익 났잖아요. 그리고 또 원격 의료에 대한 부분들, 토마토 시스템 다시 한번 해드렸죠. 지난번에 토마토 시스템 해드렸던 적도 있어요. 바닥에서. 근데 이런 이슈나 모멘텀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또 테마주별로 흐름도 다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주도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찾아내는 거죠. 일월, 이월 달은 주식하기 너무 쉬웠다고 했죠. 공부가 쉬웠어요가 아니라 주식하기가 너무 쉬웠다라고 했는데 왜냐? 주도 섹터가 확실하게 있기 때문이죠. 이럴 때는 아주 쉬워요. 이게 뭐였습니까? 로봇, 유리기판, 그리고 또 양자컴, 삼총사가 있었잖아요. 삼총사. 이 삼총사 타점만 보면 바로바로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 삼월 들어서는 이게 안 됐어요. 이게 어려웠죠. 막 바로바로 순환매 돌아버리고 시장이 무너지고 하니까 안 됐어요. 그래서 이게 더 집중이 됐어야 됐던 겁니다. 우리 같은 전문가들도 두 시간 이상 걸려요. 근데 개-, 훈련이 안 된 개인들에게는 기본적으로 빨라 서너 시간 정도 아니면 대체적으로 다섯 시간 이상씩 걸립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 될수록 줄어들어요. 근데 요즘에는 조금 좋아졌어요. 사월 들어서 상가 종목이 잘 나올 수 있던 이유도 그런 측면인데 대선 시즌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이죠. 조기 대선. 그래서 사월과 오월 달이 조기 대선 관련주들이 중심에 있는데 사월 달은 해도 돼요. 대선주들 타점 잘 잡으면 수익들 나옵니다. 급등할 때 추격 매수가 아니라 눌림목 줄 때 타점들을 잘 잡으면 여전히 수익이 나오는데 오월 달에는 리스크가 커진다 했죠. 대선 관련주들 조심해요. 크게 먹을 것보다는 조심해야 됩니다. 오월 달에는. 그래서 사월 달에는 역시 대선주들이 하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종목들을 골라기가 조금 더 쉬워지고 있죠. 아무튼 이런 측면에서 주도 흐름을 체크를 해내고 그다음에 정보. 김사부가 이제 삼십오 년 동안 업계에서 다져진 인맥들을 바탕으로 해서 정보도 입수하는데 이걸 개인들의 입장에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구할 수 있는 정보들 나름대로 하면 좋겠습니다. 뭐 최소한 이 정도. 그리고 다음으로는 기술적인 측면에서 타점을 잡아내는 겁니다. 타점. 기대 수익에 비해서 일단 아, 기대 수익이 리스크에 비해서 훨씬 높을 수 있는 시점. 리스크는 이만이라면 기대 수익이 높아질 수 있는 부분. 왜 오늘 토마토 시스템을 했냐면 이렇게 올랐는데 왜 했을까요? 왜냐하면 신고가잖아. 신고가. 신고가는 매물이 지금 없다는 거죠. 최근에. 일단 과거에 지난해 한참 전에 가야 매물이 있어요. 이, 이 자리에. 그래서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최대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올라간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부분들, 매물대 분석이라든가 또 재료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잡아서 타점을 잡는 겁니다. 그 훈련들을 기술적으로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주도 흐름과 정보, 이 정보도 가끔 큰 것들 하나씩 나와줍니다.
그리고 또 기술적인 타점, 이렇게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종목, 삼, 아, 삼위일체 종목이라고 김사부는 표현하는데, 이런 종목을 일 퍼센트 정도로 압축을 해서 한 삼십 개 정도를 추출해냅니다. 조금 많을 경우도 있고 또 만 스물다섯 개 정도로 적을 때도 있습니다만 평균적으로 한 삼십 개씩 골라내서 관심 종목에 딱 등록을 시키고 그날 일과가 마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동시호가에서 뭐가 나온다? 해답이 나온다. 이 어느 정도 해답을 보고 쓰는 거예요. 왜냐? 이게 그날 올라갈 종목들은 시그널을 딱 보여줘요. 조짐, 어? 징후들이 나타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뭐냐면, 어, 일단 예상 체결 가격대, 예상 체결 거래량 측면에서 이런 흐름들을 보여줘요. 근데 개인들은 잘 봐도 몰라요. 하지만 옛날 작전했던 세력들이라든가 이 선수들, 그리고 또 정말 단련이 많이 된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 얘들은 귀신같이 이걸 찾아냅니다. 왜 시그널이 보여지냐면 우리는 세력이 있는 종목들 하죠. 세력이 없는 종목들은 변동성이 없으니까 안 하죠. 당연히 세력들이 들어있는 종목들 하는데, 이 세력들이 뭘 하냐면 가장 중요시하는 게 뭐냐면 시초가 관리, 시가 관리죠. 그리고 종가 관리를 합니다. 이런 관리들을 해요. 세력들이. 가만 내버려두고 지네들이 올라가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올리는 작업도 하고 사고 팔고 하면서 올리는 작업도 하고 때로는 빼는 작업도 합니다. 세력들이. 뭐 올리기만 무조건 하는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세력들하면 무조건 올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빼는 작업도 그대로 해요. 이런 것도 하고 더 중요한 것들이 시초가와 종가 관리입니다. 이게 이제 올리는 과정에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죠. 특히나 올리는 상태에서는 시초가 관리에서 이런 흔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것들을 잡아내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서 일 퍼센트로 압축을 했고 또 징후가 나타나는 시그널을 보여주는 종목으로 또 압축을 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수익들이 커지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뛰기 안 하잖아요. 기본적으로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 또 때로는 상한가 이런 것들이 나오죠. 적중률이 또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매일 하시면 일 년 정도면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시간 내기들이 참 뭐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일 년, 아, 일주일에 한두 번 하시면 한 삼, 사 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정말 개안을 하는 느낌을 보입니다. 정말 눈이 보인다는 거죠. 눈이 떠져서. 어떤 게 보이냐? 올라갈 주식이 보여. 이렇게 딱 이제 서치를 해서 종목을 압축을 또 시켜놨는데 이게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 올라갑니다. 정말 느낌대로. 이 촉이 아니라 이 분석을 통해서 바탕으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확률이 어느 정도 되냐? 개인차는 있겠습니다만 육십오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이게 고수의 경지가 되는 거죠. 더 단련이 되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초고수까지 오르는데 이것까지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뭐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일단은 이게 중요한 거니까. 왜냐하면 칠십 퍼센트 되면 열 번 매매를 해서 일곱 번 승리라고 세 번 깨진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손절매 룰은 한 삼 퍼센트 정도는 끊, 끊습니다. 반면에 이걸 낼 때는 십 퍼센트가 기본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돈이 더 벌릴 수밖에 없는 구조죠. 이렇게 해야지 돈이 안정적으로 벌리는 겁니다. 이걸 우리들이 해드리고, 아, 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닝을 하면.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일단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그냥 공짜로 되는 게 없어요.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가장 비싼 점심은 공짜 점심이다 라고 워렌 버핏이 말을 하기도 했죠. 그래서 공짜로 얻어지는 것보다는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거 노력을 해야지 되죠. 과거에 김사부가 이천 년도에서 이천십 년도에 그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방법들 그때도 알려드렸어요. 김사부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해봤던 거니까 알려드렸어요. 그런데 그 많은 분들 중에서 뭐 연락 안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성공해서 연락하시는 분들이 한 여섯 분 정도 계십니다. 아주 저명 인사도 있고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그런 분도 계시고 또 빌딩을 상당히 좀 규모 있는 빌딩을 구입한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분들이 처음에 돈이 많았냐? 그게 아니거든요. 처음에는 똑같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뭐 해봐 일억 미만 이렇게 했었는데 뭐 안지가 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만 지금은 김사부는 비교할 수, 김사부는 좀 다른 길을 갔다 왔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좀 차이는 있습니다만 김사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이, 삼 년, 삼, 사 년 고생해서 정말 터득을 하고 방법을 터득을 하고 지금 힘든 길이에요. 이게 쉽다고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힘든 길인데 터득하고 나서 그때부터 돈을 벌기 시작하면 복리가 또 복리까지 생각 안 하더라도 계속 벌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자금 덩어리가 커집니다. 커지면 커질수록 주식시장에서는 안전한 것이 되겠죠. 안전하게 굴려질 수 있습니다. 이거 현실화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듣고서 넘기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나는 정말 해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분들 김사부 같이 하시면 됩니다. 지금 어, 시초가 공략주방 수익 낼 뿐만 아니라 복귀를 하는데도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과연 어떻게 김사부는 종목들 선정했을까? 나는 아침 어, 김사부가 지금 가르쳐준 방법을 했는데 이런 종목들을 골라줬는데 어, 김사부는 왜 어떻게 저런 종목들을 골랐을까? 이런 복귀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료도 되잖아요. 그래서 수익 날 주식을 받아보고 싶다. 또 정말 나는 복귀를 해서 내 방법을 터득을 잘 하고 싶다. 이런 분들 여기 지금 백 퍼센트 무료 시초가 공략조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텔레그램에 입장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 선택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투자 수익을 원하는 분들만 입장을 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현재 시초가방은 수익들이 좀 많이 나 있는 상태죠. 이 수익들을 꾸준하게 이어가서 아주 행복한 올 한 해 되기를 바라겠고, 어, 연말쯤에는 웃는 얼굴 한 번쯤 자 얼굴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